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한번 아침 일찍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어, 어제 유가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있었어요. 최근에 어, 물론 원달러 환율, 그리고 어, 미국 나스닥 선물, 그리고 유가, 이렇게 세 가지가 시장 전반적으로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근 두 달쯤 되는 것 같아요. 음, 아시겠지만 국제유가가 어, 폭락세를 계속 이어가서 현재 어, 원유 WTI가 어, 십이 점 칠오 달러까지 빠졌습니다. 현재 뭐 삼십칠 점 사사 퍼센트 막 빠지고 이러고 있는데, 어, 보시면 어, 전일에 나스닥 및 다우 그리고 기타 유럽 지수 모두 음, 이렇게 상당히 많이 빠진 장입니다. 어, 그렇다라는 것은 오늘 시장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유가에 대한 부분들이 불안정함이 어, 우리 시장, 어, 코스닥과 그리고 코스피에도 악영향을 끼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보통은 이렇게 유가가 빠지고 시장 전반적으로 안 좋은 상태라고 하면 아마도 제 생각에는 어, 테마 쪽 관련 주식들이 변동성이 좀 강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슈가 돼서, 됐었던 종목들 중에서 혹은 테마의 섹터 중에서는 어, 남북경협이라든지 혹은 뭐 그, 그, 보, 그 범위 안에 뭐 철도도 있고요. 그죠? 어, 상당히 다양한 뭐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쪽 아니면 어, 아직도 이슈가 되고 있는 코땡땡 바이러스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어, 수급이 초반에 쏠릴 수가 있고요. 또 뭐 수소차, 전기차, 기타 뭐 그래핀 이런 쪽에도 어, 한시적으로 이렇게 수급이 쏠릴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보시면 실시간인데요. 어, 지금 한국 시간으로는 어, 오전 아홉 시 오십칠 분입니다만 미국에서 이렇게 지금 상당히 어, 국제 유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우선은 현재 그런 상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렇기 때문에 어, 시장의 전반적인 우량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오늘 아마도 썩 좋지 않은 그림이 나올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원달러 환율은 뭐 살펴보면 어, 아시겠지만 뭐 천이백구십육 원까지 올라갔었죠. 그때를 찍고 현재는 어떻게 보면 뭐 조정 중이라고 보고 그렇게 썩 이 최악의 상황보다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어, 전일에, 어, 아시겠지만 나스닥 다우지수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 좀 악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아난티 종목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난티를 저는 일봉과 분봉으로 살펴보는데요. 어, 우선은 일봉 먼저 볼게요. 아난티는 아시겠지만 어, 리조트 사업도 하고요. 금강산 관광에 대한 어, 가장 큰 수혜주로 생각이 됩니다. 전일에 갑자기 열한 시쯤에 오전 음, 김정은 국방위원장의 어, 위독한 소식이 씨엔엔발로 들리는 바람에 시장이 한순간에 밀려버렸습니다. 어, 그런 부분이 있고, 그 차트를 한번 볼게요. 제가 뭐 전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영향을 세게 미치면서 음, 코스닥이 이렇게 아래꼬리를 쭉 달고 위로 물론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이런 식의 그림이었습니다. 열한 시부터 쭉 빠져가지고 상당히 깊숙하게 빠져버렸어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 역시 뭐 코스피도 대동소이합니다. 음, 코스닥만큼은 아닙니다만 상당히 많이 빠지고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그런 좀 기이한 장을 연출했습니다. 그런 부분이 아난티와 빅텍 이 두 가지 종목에도 역시 영향을 미쳤는데, 빅텍은 보통은 뭐 주식 조금 하신다는 분들 다 아시잖아요. 저도 그렇고요. 어, 방산주인데 뭐 스페코, 빅텍 이런 종목들이 날라갔습니다. 음. 어찌됐건 뭐 그런 종목들은 한시적으로 단타치기는 좋겠지만 뭐 들고 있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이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제 이런 식으로 중요한 자리에서 어쨌든 음봉이 나왔어요. 음, 분봉상으로 보면, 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빠지면서 상당히 긴 음, 어, 양, 아, 아랫꼬리를 달고, 어, 다시 한번 정상 자리로 와줬고요. 다행히 그 아랫꼬리는 제가 분봉상으로 항상 세팅해 놨던 백이십이 평선을 터치를 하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저는 일봉상으로 삼백이 평선 그리고 분봉상으로 백이십이 평선 이 두 가지를 어, 뭐라고 할까요? 마지노선이라고 할까요? 어, 좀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세팅해 놓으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음, 그렇게 좀 올라왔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선 제 생각은 우선은 오늘 국제유가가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시장 전반적으로 좋은 우량한 종목들은 좀 빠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들. 그리고 어제 아시겠지만, 어, 매동을 보면, 어, 상당히 좀 좋지 않죠. 왜냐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로 매매를 하니까요. 이렇게 외인 기관이 다 전부 순매도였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 외인기관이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오늘도 국제유가의 영향 그리고 불확실한 어, 건강 이상설, 김정은 국방위원장의 그런 것 때문에 외인과 기관의 매도 혹은 기관은 사고 외인은 매도하는 장세가 아마도 벌어질 가능성이 크고, 그런 테마들 중에서는 그러면 어찌됐건 뭐 요런 어, 남북경협 테마가 움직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수도 있겠는데, 어, 아난티가 어쨌든 간에 어제 이렇게 빠졌을 때 아랫꼬리를 길게 달면서 쭉 올라와 줬다라는 게 저는 아, 이 아난티란 종목, 물론 관련된 종목들도 많지만 상당히 좀 수급에 있어서 어, 매수세가 강하다, 좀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어, 투자일별로 보면 어제 어쨌든 기관이 상당히 들어와 줬습니다. 어, 개인이 털린 것보다는 외인이 좀 많이 털린 것 같고요. 기관이 좀 많이 들어와 줬고, 어, 사모펀드하고 금투 이렇게 어, 들어와 준 부분이 그래도 어, 기관이 좀 순매수 해주면서 마감을 했, 하는 부분이 좀 긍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우선은 상승을 하면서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아난티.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아시겠지만 어, 이런 상승에서는 어, 급등이 유지되느냐 아니면 팔고 나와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이 삼이평선, 오이평선이 되게 중요합니다. 단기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처음에 강하게 급등이 나와준 이후에는 어, 삼, 종가 기준으로 삼이평선 위에서 계속 머물다가 어제 삼이평선 깨고 이제 오이평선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하루 정도 더 빠지고 양봉을 뽑아내든지 아니면 어, 어제의 하락이 갑작스러운 이슈에 대한 것이었다면 그거에 대한 반대 급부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바로 좀 올라가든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은 오늘자 기사에서는 어, 다섯 시인가 세 시인가 나온 기사가 있어요. 중앙일보에서. 거기서는 어쨌든 음, 김정은 국방위원장은 현재 크게 뭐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서 당장 어떤 안 좋은 기사가 북한 관련해서 반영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섯 시 정도, 지금 오전 여섯 시지만. 그래서 우선은 얘가 단일가에 이렇게 지금 일 점 삼일 퍼센트로 만 원 이상으로 마감을 해줬잖아요. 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만 오십 원이 아마 전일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아, 종가보다 조금 못 미치네요. 음, 그래서, 어, 이게 아마 시초가였을 겁니다. 만 오십 원이 시초가. 그걸로 좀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음, 어, 제 생각에는, 어, 오늘 조금 살짝 오전에 좀 밀리더라도 좀, 음, 지켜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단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장, 당장 장이 시작하고 상승할 가능성이 좀 많지만, 음, 혹여라도 조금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좀, 어, 차분하게 좀 지켜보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삼십 분 봉상으로는 여기가 되게 중요한 캔들이잖아요. 요 캔들이 기본적으로 요 캔들입니다. 어, 거래량이 강하게 터지면서 이렇게 올린 캔들들, 요런 게 되게 중요해요. 거래량이 커지면서 쭉 뽑아 올린 이 중심이 되는 캔들을 기준으로, 어, 선을 긋는다라고 하죠. 이렇게 선을 그어서 보면, 어, 이 삼십 분 봉상의 이 캔들들이 어느 지점에서는, 어, 저항을 맞고 못 올라가고 어느 지점에서는 이제 지지가 돼서 버텨주는지를 볼 수가 있고요. 그렇게 딱 본다라고 하면 한 이 정도 라인이 예, 지지자 저항이 있는 구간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가 보시면, 어, 그런 부분에서는 현재, 어, 잘 지켜주고는 있다고 봅니다. 다만 이제, 아, 오늘 기분 좋게 이 추세가 약간 꺾인 부분이, 어, 삼십 분 봉상으로 양봉 뽑아내면서 이 이십이 평선을 위로 어, 치고 올리는 그림, 요런 식의, 음, 또 요런 식의 이렇게요. 여기가 지금 거의 역배열 상태에서 올라간 거고 거의 역배열 상태에서 올라간 거거든요. 그렇다라고 하기 때문에 우선은 그렇게 좀 올라가는 그림이 하면서 한 번 더 레벨업을 좀 하는, 음, 형태가 나와야지, 어, 금주 말로 가면서 좀 그래도 수월하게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 우선은 되게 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궁금하고요. 어, 과연 이 갑작스러운 건강 이상설에 시장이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할지, 조금 그, 어, 파급 효과가 충격이 좀 줄어든 것 같기는 한데, 또 제가 말씀드린 것과는 반대로 유가에 대한 영향 그리고 이런 이슈에 대한 영향들이 강하게 시장을 때리면서 또 빠지면 아난티라고 좀 별 수 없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음, 어, 시장의 빠짐과 이, 에, 북한 관련된 섹터에 대한 이슈가 커플링 되는지 아니면 디커플링 되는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시장이 빠졌을 때 얘가 오른다 하면 나중에 시장이 또 올랐을 때는 얘는 좀 빠질 수 있는 경향이 있거든요. 보통 그런 게 종목 섹터마다 되게 있습니다.
시장이 빠지면 코로나 이슈가 갑자기 부각이 돼서 관련 종목들이 날아간다든지 뭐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면 최근에 미선물과 어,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이 좀 커플링돼서 미선물이 빠지면 오전에 새벽에 우리 시장도 빠지고 시작하는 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건데, 이 북핵과 아, 남북 경협 관련 주들과 아, 우리 지수와 혹은 미국과 관련된 이 선물이라든지 나스닥 다우지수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상관관계를 좀 보시면서 시장을 판단하신다면 좀 더 어, 인사이트 있는 매매하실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아, 어찌됐건 어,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이 아난티 종목은 굉장히 좀 유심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만원 언저리라는 게 호가 단위가 좀 바뀌는 그런 중요한 자리잖아요. 아시겠지만 뭐 천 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호가 단위가 좀 바뀌기 때문에 이 만 원 쪽 위에서 안착을 해준다면 음, 여러가지 정권이 어, 총선 이후에 여당이 좀 정권을 잡은 좀 더 그런 부분도 반영이 돼서 조금 더 가지 않을까 라는 좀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한 이 정도, 이 장기 이평선이 삼백 이평선은 터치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회-, 어, 시장에서 맞는지 제 스스로도 좀 지켜보는, 어, 하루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